어쩌다 마주친.
정말요? 제가 붙었다고요? 한국 갈 수 있다고요?
네, 아잉씨. 당장 한국에서 일할 수 있게 됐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한국에서 쓸 신원보증이 필요해요.
어떻게 하면 되죠?
한국 사람이 해줘야 돼요.
아, 저 한국에 아는 사람 없어요.
걱정하지 말아요. 저희 회사에서 다 해줘요.
감사합니다. 정말로 감사합니다.
뭘요? 돈만 내시면 돼요.
돈이요?
네, 200만 원만 내면 신원보증 돼요.
200만 원? 나 그 큰 돈 없어요. 어머니 약값 낼 돈도 없어요.
그럼 할 수 없죠.
네?
다른 분 합격시켜드려야죠. 아, 후보자 명단이 어디 있더라?
내게요. 어떻게든 구할게요. 조금만 기다려줘요.
한 달 안에 구해요. 한국 공사 현장이 한 달 뒤에 시작하니까 바로 투입해야 되니까요.
사장님 좋아요?
그럼요. 아, 그리고 거기 한밭집이 맛도 좋고 품질도 좋기로 소문이 났어요. 예약이 꽉 차 있다니까요. 게다가 이번 현장은 워낙 커서 장기적으로 일할 분은 찾으시는 거고요.
근데 나 돈도 없고 외국 여행 간 적 없어서 한국 비자 딸 수 있어요?
그런 건 그때 가서 생각하고 일단 일해봐요. 여기 식당에서 일하는 것보단 훨 나을 테니까.
네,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할게요.
돈 구하면 연락 줘요.
네, 빨리 구하겠습니다.
그래, 빨리 구해라. 그래야 내가 먹고 살지.
저기 지하 1층 1호님, 오토바이 주차를 이렇게 하면 안 돼요.
주차 제대로 했는데요.
주차는 제대로 했겠죠. 장소가 문제지.
네?
여기 빌라 사람들 음식물 쓰레기 내놓는 자리거든요.
쓰레기 못 봤는데요.
그쪽에서 오토바이 주차 한 후 내놓으니까요.
아침에도 못 봤어요.
이른 아침에 수거해가니까요. 저희 빌라 사람들이 약속한 거거든요. 이 더위에 인간답게 살려면 음식 쓰레기는 꼭 밤에 내놓자. 그래야 골목에 냄새가 덜 나니까요.
죄송합니다.
다른 데 주차해 주세요.
정말 죄송합니다.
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 말씀드리는 거예요.
감사합니다.
감사요?
네, 제가 모르는 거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네.
제가 또 모르는 거 있으면 또 알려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그러죠 뭐.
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
특이하네. 이게 감사할 일인가?
사장님, 감사합니다.
어, 월급 받았어?
네, 사모님이 챙겨주셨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
그래, 그래. 그 식당에서 일한 잔뼈가 굵어 그런지 일을 잘한다며?
칭찬 감사합니다.
계속 잘해봐.
그런데 사장님, 제가 한국 비자 못 따서 90일만 일할 수 있어요.
뭐?
앞으로 2달만 한다고? 아이, 그건 안 되지.
네?
자네 여기 오려고 든 돈이 얼마야? 돈도 돈이지만 어머니까지 떼놓고 왔잖아. 어머니 몸이 안 좋으시다면서.
네, 많이 안 좋아요.
아이, 그럼 돈 많이 벌어들여야 할 거 아니야.
네.
그러니까 잔말 말고 일해서 돈 벌어.
그러다 걸리면 어떻게 해요?
걸리면 그때 가면 되지 뭘 걱정해. 그리고 웬만하면 안 걸려. 자네만 입조심하면 돼. 누가 비자 따고 들어왔냐고 하면 그렇다고 하고, 알았지?
아, 네, 감사합니다.
그래, 잘해.
네, 사장님, 감사합니다.
<laughs> 내가 감사하지. 일 잘하는 애를 최저시급에 부려먹고 있는데. 그나저나 2개월 되면 불법체류? 이거 부려먹기 더 쉬워지겠는데. <laughs>
안녕하세요. 아잉입니다.
아, 잘 지내시죠?
네, 잘 지내고 있습니다.
근데 어쩐 일로?
저 한국 온 지 90일 됐어요.
벌써 그렇게 됐구나. 돈은 많이 벌었죠?
네.
사장님은 좋으시고?
네.
아, 그럼 무슨 일로 나한테 연락을?
저 오늘 베트남 안 가면 불법 체류자 돼요.
그래서 오신다고요?
걱정입니다. 첫 번째 월급은 신혼보증금 빌린 거 월세 내서 없고요. 지난달 월급은 어머니 드렸고 이번 달 월급 베트남 가야 되는데 슬퍼요. 남는 게 없어요. 어떻게 해야 돼요?
그거야 아잉씨 마음이죠.
제 마음이요?
아잉씨가 결정해야 할 일이라는 거죠.
아, 어려워요.
다들 그런 고민해요.
그럼 다들 어떻게 해요?
한국에 남죠.
불법 체류자 되는 건데요?
걸리지만 않으면 돈 많이 벌 수 있으니까요.
아, 사장님도 똑같이 말했어요.
그렇게 쉽게 안 걸려요. 그리고 건설 현장 한밭집은 현장 끝나면 없어지는 거라 주기적인 단속도 쉽지 않고요.
감사합니다.
네? 뭐가 감사해요?
이런 얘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네.
또 물어볼 거 생기면 연락해도 돼요?
뭐 그러세요.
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
<laughs> 감사할 것도 많다.
사장님, 이상해요.
뭐가?
월급 이상해요. 계속 이상해요.
왜? 너무 많아서 놀랐어?
저 지난 3달 동안 사모님 도와서 밤에도 일했습니다.
그랬어?
네.
마누라한테 물어보고 톡 줄게.
네, 감사합니다.
이거 맹탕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
변호사님,
누구세요?
지하 1층 1호 아잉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근데 제가 변호사인 건 어떻게 하셨어요?
저 여기 살아요.
네?
저 한국말 잘합니다.
아니, 그러니까 그게 무슨...
저 여기 살면서 사람들 얘기하는 거 다 들어요.
아, 네. 그런데 무슨 일로...
변호사님, 제가 모르는 거 있으면 알려준다고 했죠?
네, 그랬죠.
제가 밤에 일하면 낮에 하는 거 보다 더 많이 받는다고 들었어요.
맞아요.
근데 사장님이 안 줬어요.
뭐라고요?
3개월 동안 안 줬어요. 사모님한테 말했는데 너무 안 줘서 사장님한테 말했어요. 근데도 안 줘요.
이런 썩을... 신고하세요.
근데
네, 말씀하세요.
변호사님이 저 신고 안 하신다고 약속하면 할게요.
무슨 신고요?
저 지금 가면 안 돼요. 돈 없어요.
혹시 불법 체류?
네. 그래서 월급 적게 받아도 참았어요. 사장님이 신고할까 봐. 근데 한 달도 두 달도 아니고 석 달은 너무한 것 같아서 말했어요.
그런데도 안 주니까 저한테 말하는 거고요?
네. 저 어떻게 해야 돼요? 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
본국으로 갈 준비는 됐어요?
돈 벌어야 되는데
앞으로도 월급 제대로 안 받고 일할 거예요?
그건 싫어요.
못 받은 금액이 어떻게 되는데요?
400만 원.
그거 받게 해주면 본국으로 돌아갈 거예요?
안 되는데.
그럼 안 받고 계속 그렇게 일할 거냐니까요?
싫은데.
이봐요, 아잉 씨. 둘 중에 하나는 택해야 돼요. 지금까지 번 돈 500은 넘죠?
네.
그럼 그 500만 원 절대 쓰지 말고 잘 갖고 있어요. 본국에 돌아가서 돈 좀 더 벌어서 다른 나라 여행도 가고 그렇게 제대로 준비해서 비자 받고 다시 한국 오면 돼요.
저 불법 체류자인데 괜찮아요?
자진 출국에 2년 미만이면 한국에 다시 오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
여기 더 있다가 잡히면요?
보호소에 보내지고 최대 2천만 원의 벌금형이 있어요.
네?
10년 동안 한국에 발도 못 붙이고요.
아,
어떻게 하실래요? 사장한테 돈 받고 자진 출국해서 다시 올래요? 아님 이대로 돈도 제대로 못 받고 일하다가 불법 체류자로 붙잡혀서 온갖 일 다 당하고 한국에 발도 못 붙일래요?
돈 받고 가겠습니다.
잘 생각했어요.
그럼 저 어떡해요?
사장한테 제가 알려준 대로 말해요.
네.
그런데도 월급 안 준다고 하면 저한테 말해요. 가만 안 있을 테니.
감사합니다.
이제야 제대로 된 감사처럼 느껴지네요.
네?
<laughs> 아니에요. 감사하면 됐다고요.
감사합니다.
본국 가기 전에 술 한잔 합시다.
네, 변호사님, 감사합니다. 사장님, 밀린 월급 주세요.
무슨 소리야? 줬잖아.
3개월 동안 밤에 일한 거 안 줬잖아요.
너 쫓겨나고 싶냐?
네.
뭐라고?
나 베트남 갈 거예요.
허, 누구 맘대로.
사장님한테 못 받은 돈, 그 돈 받고 갈 거니까 빨리 줘요.
이런 배은망덕한...
사장님이 배은망덕.
뭐?
한국 사람 9,620원 안 줬잖아요. 시간당 12,000원 줬잖아요.
<clears throat> 어떻게 알았어?
나 여기 살아요. 나 한국말 잘해요.
그래서 뭐? 네 나라보다 많이 받았잖아. 그럼 된 거잖아.
그래서 참았어요. 근데 밤에 일한 건 왜 안 줘요?
불법 체류자 주제에 별걸 다 챙겨. 너 그러다 내가 신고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?
신고했어요, 내가.
뭐라고?
나 불법 체류자고 사장이 그거 알고도 나 썼다고 신고했어요.
이런 미친!
그러니까 돈 주세요.
내가 왜? 신고했다며? 나 엿먹으라고 신고한 애한테 돈을 왜 줘?
법이 그러니까요.
법이 뭐?
불법 체류자도 노동자래요. 그래서 못 받은 돈 받을 수 있다고 했어요.
누가 그딴 헛소리를 해?
변호사님이요.
변호사?
어마사 빌라 변호사님이요.
그 인권인지 뭔지 변호한다는 그 여자?
네.
그 여자가 또 뭐라는데?
외국인 노동법 제20조에 의해서 사장님 엿대대요.
뭐?
불법 체류자인 거 알고 고용했으니까 엿된다고 해서요.
어떻게 되는데?
사장님이 알아봐.
뭐?
뭐가 너무 많아서 어려워. 사장님은 한국 사람이니까 나보다 한국말 잘 알잖아요. 그러니까 찾아봐.
이게 지금 뭐라는 거야?
돈 안 주면 변호사님이 직접 올 거니 그리 알아요.
그리 알아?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그리 알아? 그나저나 뭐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? 설마 이 함바집 못하는 거야? 그런 거야? 여태껏 동남아에도 잘 부리며 지냈는데 사람 속은 모른다더니 이거 맹탕이 아니라 진흙탕이었어. 어휴!